여기도 뭐 거의 월간 또시 중에 하나지. 또시또미레. 오랜만에 이 자리에 앉은 것 같은데 오랜만에 앉으니까 의외로 여기가 뷰가 좋네네. 창밖 뷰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여기가 인테리어나 뭐 분위기나 다 조금 여성향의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. 근데 셰프님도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더라고. 왜 손님이 남자밖에 없냐고. 이날 와사비가 그냥 뭐 사이즈나 겉보기는 괜찮은데 저렇게 가는 거 보면은 이렇게 덩어리져서 옆으로 툭툭 떨어지는 게 점도가 이게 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근데 뭐 거기다 뭘 좀 섞으셨나? 입맛이 되게 도드라지면서 보기보다는 되게 괜찮더라고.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처치마미가 맛이 괜찮았다. 다음으로 나오는 대게는 여기는 아예 그냥 애초에 부먹이야. 뭐 달달한 카니스 얹어서 나온 것까지는 다른 데랑 똑같은데 저 메내기를 넣은 게 좀 특이하잖아. 근데 이 메내기가 또 특이했던 게 겉보기엔 그냥 영락없는 메내기인데 그 알싸한 향이 없는 거야. 오히려 좀 되게 부드러운 고소한 향 같은 게 나가지고 난 무슨 영양부추인 줄 알았어. 근데 셰프님도 메내기 향이 조금 기복이 있다면서 이날 향이 좀 약해서 아쉬워하는 것 같았는데 내가 봤을 땐 알싸한 향의 메내기보단 이게 훨씬 잘 어울렸거든? 대게살이랑 거의 뭐 페니실린의 발견에 비유하고 싶을 정도로 잘 어울리더라고. 굉장히 간만에 만나는 것 같은 이 스미레 흰살 생선 사시미. 이날은 광어였는데 역시나 이 첫 점을 이걸 딱 먹으면은 아 그래 이것 때문에 내가 여기를 오지 하는 생각이 딱 든다니까. 그 보들보들한 식감이랑 그리고 그 엄청나게 진한 감칠맛. 이 지느러미 살 쪽도 맛 자체는 그냥 살이랑 똑같이 감칠맛이 엄청 도드라지는 맛이었고 거기에 그냥 오독오독한 식감만 더해져 있는 느낌이지. 그리고 다음에 나온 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. 그러니까 뭐 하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애들 전부 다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우선 문어조림 같은 경우에는 밥맛이 되게 부각되긴 한데 그게 뭐 호불호가 갈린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것보다 이제 식감 쪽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. 나는 이걸 엄청 좋아하거든. 문어가 약간 오버해서 좀 흐물흐물할 정도로 부드러운 걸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스미레 문어를 되게 좋아해. 문어를 뭐 머가리랑 다리랑 이렇게 내줬는데 둘 다 엄청나게 부드러웠고 뭐 찐전복 자체는 이거 호불호 갈린다는 얘기는 아니야. 이거보다는 밑에 이제 저 밥이랑 게우 소스 올린 거를 얘기한 건데 맛이 좀 과하거든. 트러플 오일도 오지게 많이 넣어서 향도 엄청 진해. 이런 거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. 뭐 재료 본연의 맛을 너무 해쳤다는 둥 이런 소리 하면서. 그리고 이 소스가 점도가 엄청 되직해서 거의 니기리의 네타 마냥 얹혀져 있는 거지. 그래서 초밥처럼 한 입에 먹었고, 그리고 달달하고 쫄깃한 유부 조각이 들어가 있는 게 킥인 네기토로를 뭐 김부각처럼 김 튀긴 거 위에 올려놓은 거. 이거 뭐 내가 색 보정을 한 게 아니고 진짜 색 자체가 저렇게 진했어. 올해 날씨가 되게 빨리 더워진다 싶더니 재료들도 조금 빨리 맛이 드는 것 같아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성산 성게에다가 샤리를 비벼서 준 건데 색깔만큼이나 맛이 엄청 진하더라고. 위에 올린 뭐 옥돔이었나? 저게 뭐 별 역할을 못해.
굉장히 고소하게 튀겨냈는데도 밑에 그 우니 맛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생선은 있으나 마나인 것 같았고, 그리고 내가 원래 스시야에서 츠케모노 종류를 되게 잘 안 먹는데 이거는 되게 맛있더라. 마를 그 우메보시에다가 이렇게 절여놓은 것 같은데 매실절임의 향이랑 그 달달한 맛이랑 아삭아삭한 마 식감이랑 이게 되게 좋더라고. 한 번에 저 세 조각 다 먹었는데 리필 안 해주시더라. 청어 김말이. 요새 이런 형태의 김말이, 이소베마키라고 부르는 그 김말이는 스미레가 형태를 제일 예쁘게 잡는 것 같아. 이게 뭐 비주얼만 예쁜 게 아니고 부재료랑 주재료의 맛의 밸런스 이런 것도 나는 스미레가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. 빵조개는 약간 두께가 얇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익힘 정도도 살짝 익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쫄깃하기보다는 조금 부들부들한 식감이 오히려 되게 매력이 있었어. 원래 조개는 다 관자가 맛있는데 난 푸빵조개는 관자에 별로 개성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이 너부대대한 그리고 부들부들하면서도 쫄깃쫄깃하고 달달한 이 살이 좋더라고. 아까 얘기했다시피 더워진 날씨가 음식 여기저기에 좀 보이는데 이 하모 같은 경우도 그렇지. 여름 되면 꼭 나오는 이 게장어. 원래 바깥에서 샤브샤브로 많이 먹는 종류잖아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맑은 국, 스이모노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얘가 뼈가 억세서 저렇게 좀 칼질을 오지게 해놔가지고 좀 꽃이 피는데 그 덕인지 좀 그 포슬포슬한 식감이 매력이지. 스시는 참돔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전히 그 첫 점의 샤리 컨디션이 좀 아쉽게 느껴지더라고. 요 참치 뱃살은 확실히 스미레에서는 그 거슬리는 향이 날 때가 잘 없긴 한 것 같아. 그리고 뭐 비주얼대로 엄청 부드러워서 식감도 좋더라고. 이렇게 좀 녹아 없어지는 식감이 초밥에는 좀 잘 어울리지. 이날 이까 같은 경우에는 단맛보다도 속에 받친 시소향이 더 도드라졌는데 식감은 조금 쫄깃쫄깃한 맛이 살아있더라고. 그게 뭐 샤리와의 밸런스를 망칠 정도는 아니었고. 그리고 이날 제일 존재감 없던 네타, 시마아지. 사실 뭐 맛이 없었다는 게 아니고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냥 평범했어. 반면에 요 아까미는 존재감이 꽤 뚜렷했는데 이거 썰 때부터 색깔이나 그 칼에 붙는 질감 같은 게 거의 뭉티기 수준이었거든. 근데 입에 넣었을 때 그 식감도 그렇더라고. 엄청 쫀득해서 그게 엄청 매력이 있더라고. 뭐 이렇게 엄청나게 기름진 대뱃살보다도 역시 저 쫀득한 아까미가 훨씬 맛있었다. 날씨가 느껴지는 네타 하나 또 나왔지. 벤자리. 얘 보니까 뭐 이제 여름이야 확실히. 라떼는 여름하면 쿨이었는데 요새는 뭐 누군가 모르겠는데. 요새는 확실히 이 아지가 시마아지보다는 맛이 압도적이더라고. 엄청나게 기름진 그 고소함이 상대가 안 돼요. 아까 그 밥이랑 비벼놨던 우니도 엄청 맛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정도 가격대 식당에서 그렇게 원가가 낮은 걸 쓰면은 퀄리티를 떠나서 약간 욕먹을 수가 있어서 그런지 북해도산을 따로 준비하셨더라고. 개인적으로는 사실 뭐 원가 이런 거 따지기보다는 그냥 맛 좋은 거를 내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는데, 그리고 얘도 엄청 빨리 나왔더라고. 이 쿠루마에비. 보리새우가 되게 일찍 나왔는데 사실 나 여름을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그 늦여름을 좀 기다리는 이유가 이 보리새우 때문이지. 대가리도 엄청 실하고 먹을 거 많고 엄청 고소하고 맛이 벌써 괜찮더라고. 그리고 별 개성 없는 그 장국 나오고, 원래는 나는 스미레가 제일 잘하는 게 이런 심해한 네타들이라고 생각해서 전어나 요 카스고 같은 거를 되게 좋아했는데, 이날 카스고는 원래 평소에 내가 스미레에서 감탄하면서 먹던 그 카스고보다는 맛이 좀 옅더라고. 최근에 내가 고등어들을 조금 별로 맛있게 먹은 적이 없다 보니까 이 고등어 꺼낼 때부터 살짝 걱정은 했는데 이렇게 봉초밥 형태로 내니까 생각보다 맛이 괜찮더라고. 그리고 이 고등어 자체가 조금 기름이 많은 편이었던 것 같아. 최근에 먹었던 다른 고등어들에 비해서는. 마지막으로 나오는 아나고. 이게 내가 나이 먹고 양이 줄은 건지 스미레가 주는 양이 좀 늘은 건지 너무 배부르더라고. 나 이날은 진짜 이 뒤에 뭐 못 먹겠더라. 못 먹겠어도 스미레 교구는 못 참지. 저 야한 저 질감은 그대로였는데 원래 평소 스미레 교구의 매력은 그 엄청나게 도드라지는 단맛이거든. 근데 이날은 달걀 맛이 훨씬 도드라지더라고. 달지 않다는 얘기는 아닌데 여전히 엄청 단데도 달걀 맛이 엄청 진해서 그 살짝 달걀 비린내 같은 게 살짝 나가지고 보기 아쉬웠고, 그리고 내가 너무 배가 불러서 그 뒤에 면식사나 아이스크림 같은 디저트는 다 패스. 영수증을 내가 까먹고 안 찍어가지고 이거 결제 문자 온 거를 올렸는데 여기도 가격이 10%나 올라버렸어. 내가 지난주 영상에서 얘기했잖아. 코인보다 더 잘 오르는 게 스시값이라고. 그래서 나는 그 엄청난 배부름이 이 오른 가격에 의한 늘어난 양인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지. 끝.